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미니 앨범 SUPERSUPER 발매 후 뜨거운 인기로 무한 질주하고 있는 영탁님의 9월 셋째 주 스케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케줄은 9월 14일 시점으로 확정된 일정이며 사정에 따라 추가 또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9월 15일 일요일 오전 11시 영탁님은 KBS 쿨 FM 박명수 라디오쇼에 출연합니다. 영탁님은 박명수 라디오쇼에 2020년 3월에 출연한 적이 있으며 9월 15일 4년 만에 다시 출연해 SUPERSUPER 앨범과 앞으로의 활동을 홍보합니다. 9월 16일 MBC에서 월요일에는 오후 6시, 9월 17일 화요일과 9월 18일 수요일에는 오후 5시 30분에 영탁님은 추석 특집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에 출연합니다. 아이돌스타 선수권 대회는 아이돌 스타들의 스포츠 축제의 장으로 영탁님은 MC 전현무 씨와 가수 장민호, 이찬원, 강다니엘, 정동원, 혜원 씨와 함께 진행을 합니다. 영탁님의 재치와 화려한 입담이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할 것입니다. 9월 16일 월요일 MBC 오후 8시 영탁님은 추석 특집 푹 쉬면 다행이야에 등장합니다. 영탁님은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 명품 선상 라이브를 선사하며 방송 신랑 수업의 동지였던 이준수 씨와 함께 노동지옥에 빠져듭니다. 9월 16일 월요일 TV조선 오후 10시 영탁님은 추석 특집 영탁쇼로 안방극장을 찾아옵니다. 올라운더 뮤지션인 영탁님은 영탁쇼를 통해 트로트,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고 관객들의 사연이 담긴 신청곡도 부르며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버라이어티쇼를 선사합니다. 9월 17일 화요일 TVN 오후 10시 10분 영탁님은 벌거벗은 세계사에 출연합니다. 벌거벗은 세계사는 다양한 관점에서 우리가 몰랐던 세계의 역사를 파헤치는 프로그램으로 몽골 관광 홍보대사인 영탁님은 패널로 출연해 예리한 상상력과 남다른 순발력으로 뇌생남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상은 9월 14일까지 확정된 영탁님의 9월 셋째 주 스케줄이었습니다. 올 추석은 영탁님과 함께하며 더욱 행복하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